다음은 어깨 밑근의 자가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어깨 밑근은 혼자 스스로 촉진해서 마사지하기 어려운 근육이므로 혼자 있을 때는 마사지보다는 셀프 스트레칭 이완법이 조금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준비물은 이러한 돌돌만 수건과 벽이 있습니다. 저희 집 구조상 협소한 구조 때문에 오늘은 저는 벽 대신에 이 폼 롤러를 이용해서 자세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돌돌만 수건을 스트레칭 하고자 하는 방향의 어깨 쪽에 팔꿈치에 넣어줍니다. 이 수건을 팔꿈치에 넣는 이유는 어깨 관절이 너무 모이지 않아서 어깨 밑근의 단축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그리고 벽이나 문 쪽으로 가서 손과 손목을 걸친 다음에 내회전을 시키려고 하는 힘을 써줍니다. 이 상태에서 10초에서 20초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몸을 앞으로 가져가던지 아니면은 몸을 살짝 돌려서 외회전을 조금씩 더 시켜준 뒤에 똑같이 10초에서 20초 정도 유지해줍니다. 이때 이용되는 테크닉은 Muscle Energy Technique MET로 수축 후 이완하는 근육의 성질을 이용해서 자가로 스트레칭하는 방법입니다. 이러한 동작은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해주는 것이 좋고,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하루에 아침, 점심, 저녁 꾸준히 해준다면 어깨 밑근의 통증 유발점을 풀어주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